안녕하세요. 약초나라입니다. 오늘은 도라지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도라지는 한국, 일본, 중국 등의 산과들에 분포하여 자생하는 여러 해살이 식물로서 생약명은 길경이며 키는 40cm에서 1m까지 자라며 7월에서 9월 사이에 꽃이 피고 8월에서 10월 사이에 결실을 하는데 꽃은 보라색과 흰색으로 피며 흰꽃이 피는 도라지를 백도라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도라지의 약용 부위는 뿌리이며 맛은 쓰고 성질은 평하며 약간의 독이 있는데 3년생 이상 오래 묵은 도라지일수록 쓴맛이 강합니다. 도라지는 산삼이나 인삼과 비슷한 모양으로 생겼는데 인삼이 6년근을 최고로 치는 것처럼 도라지도 5년근 이상 오래 묵은 도라지가 약효가 좋기 때문에 야생에서 아주 오래된 도라지는 인삼보다 낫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식탁에 자주 오르는 도라지 무침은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아주 좋은 밥반찬인데 농가에서 재배하여 시중에 출하되는 도라지를 이용한 것이 대부분이죠. 도라지의 주요 성분은 사포닌과 이눌린, 무기질, 칼슘 등으로 인간의 여러 가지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도라지의 주요 효능과 복용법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감기, 기침, 천식, 폐 화농증을 다스려 호흡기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눌린 성분이 암세포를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각종 암을 예방합니다. 사포닌 성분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여 당뇨를 예방합니다. 신장 기능을 강화하여 노폐물을 배출하고 이뇨작용을 합니다. 혈관 건강을 증진하고 적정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시킵니다. 아토피 등 피부 질환을 개선하거나 예방합니다. 진통, 소염작용으로 각종 통증을 완화합니다. 면역력을 강화하여 각종 질환을 예방합니다.
복용법으로는 말린 도라지 3에서 6g을 물 800ml에 넣어 절반이 되도록 달려 하루 2, 3회 한 잔씩 마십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사포닌 성분은 용혈작용, 즉 적혈구를 파괴할 수 있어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이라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돼지고기와 함께 먹으면 돼지고기의 지방이 도라지의 사포닌을 용해 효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듯 도라지도 좋은 약초지만 과다 섭취하면 구토나 메스꺼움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의보감에도 극찬하고 있는 도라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